안녕하세요. 책안뜰입니다. 여러분은 특정한 상황에서 감정 조절이 제대로 되지 않아 후회스러웠던 경험을 한 적이 있나요? 불안감이나 우울감이 크게 느껴지며 인간관계에서 어려움을 겪지는 않나요? 이러한 문제들은 어린 시절 받은 상처나 부정적인 경험 등으로 인해 아직도 성장하지 못한 상태로 있는 내면 아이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울고 있는 내면 아이에게 말을 걸고 달래어주라고 하는데 과연 그 방법은 무엇일까요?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책은 상처 입은 치유자로 많은 사람에게 위로를 전해주는 정여울 작가님의 에세이 나의 어린 왕자입니다. 펴낸 곳은 크레타입니다. 이 책은 내 안의 찬란한 빛, 내면 아이를 만나다 라는 부제가 있는데요. 부제를 통해 알 수 있듯이 내면 아이는 내가 언젠가는 되찾아야 할 내 안의 소중한 잠재력이며 어린 왕자처럼 해맑고 여리면서도 당차고 사랑스러운 내 안의 가장 환한 빛이라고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이 책은 열 개의 챕터로 나뉘어져 있으며 각 챕터마다 루나와 조이의 대화, 어린 왕자의 명장면과 대사들, 그리고 독자가 직접 참여할 수 있는 질문과 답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생텍쥐페리의 어린 왕자를 통해 저자가 만난 내면자아 조이와 성인자아 루나의 진솔한 대화에 귀를 기울이신다면 우리도 우리 자신의 어린 왕자인 내면 아이와 사귀는 구체적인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의 삶을 찬란하게 빛내줄 어린 왕자를 만나러 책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유익하고 풍성한 시간 되세요. 어린 왕자는 제 마음속에서 하나의 눈부신 길을 만들었습니다. 바로 우리 모두의 내면 아이로 마침내 다다르는 복잡하고 구불구불한 통로지요. 그 길은 거대한 미로처럼 보이고 너무 복잡한 신비의 베일에 쌓인 것 같아 때로는 포기하고 싶지만 분명 우리 마음속 가장 깊은 곳으로 다다르는 하나의 길입니다. 어린 왕자를 읽고 또 읽으며 저는 제 안에도 조종사처럼 황금빛 머리카락을 휘날리며 사막의 한복판에서 기적처럼 걸어나와 제발 양 한 마리 좀 그려달라며 뜬금없이 말을 거는 사랑스러운 어린 왕자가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저에게는 조이라는 이름에 어처구니 없이 해맑고 슬픔이 많은 내면 아이지만 여러분에게는 또 다른 이름과 또 다른 아름다움으로 빛나고 있을 저마다의 가장 찬란한 가능성이 바로 내면 아이일 것입니다. 내면 아이는 빛과 그림자를 동시에 품어 안고 있습니다. 내면 아이의 아픈 그림자를 보살펴 주어야만 내면 아이의 환한 빛도 끌어낼 수 있습니다. 당신이 가장 아파하는 상처들이 내면 아이의 그림자를 이루고 당신 안에 숨겨진 눈부신 재능과 가장 따스한 사랑이 바로 내면 아이의 빛입니다. 이미 다 큰 어른이 되어버려서 다시는 어린아이로 돌아갈 수는 없다고 생각했던 당신을 내면 아이는 오늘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어른이 된 당신이 세상살이에 지치고 상처받을 때마다 당신 안의 내면 아이는 더 큰 소리로 울고 있습니다. 그 서러운 내면 아이의 그림자를 쓰다듬어주고 내면 아이의 빛을 꺼내줄 수 있는 사람은 오직 당신 자신뿐입니다. 누나와 조이 첫 번째 만남. 분명 내가 흘린 눈물인데 나조차도 이해할 수 없는 눈물이 있다. 열네 살 중학교 일 학년 어느 겨울날 나는 춥고 어두운 골방 안에 난로를 켜놓고 그 불빛에 의지해 어린 왕자를 읽다가 갑자기 꺼이꺼이 울기 시작했다. 열네 살 아이가 무에 그리 서러운 일이 많았는지 거의 통곡에 가까운 울음을 오래오래 토해냈다. 내 안에 그토록 많은 눈물이 고여있는지 그날 처음 알았다. 하지만 오랫동안 그 눈물의 의미를 이해할 수 없었다. 그저 나의 사랑스러운 어린 왕자가 영원히 지구를 떠나는 장면이 너무 슬퍼서였을 거라고 짐작했지만 그런 설명만으로는 턱없이 부족한 느낌이었다. 이루 말할 수 없이 슬펐지만 그 이유를 도저히 설명할 수 없었다. 오랜 시간 내 안에 알 수 없는 눈물은 뚜렷이 해명되지 못한 채 내 안에 미스터리로 남아있었다. 어른이 되어 심리학을 공부하면서 내면아이라는 개념을 알게 되었다. 내면아이는 내게 충격적인 개념이었다. 내 안에 영원히 어른이 되기 싫어하는 또 하나의 아이가 있다는 것. 육체적으로는 어른이 되었지만 여전히 자라지 않는 부분이 바로 내면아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심지어 이제는 나를 지킬 수 있게 된 성인 자아가 내면 아이에게 말을 걸어 대화를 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자 나는 묘한 양가 감정에 사로잡혔다. 반감과 쾌감이 동시에 밀려왔다. 이성의 언어, 어른의 언어로는 이렇게 질문했다.
성인 자아가 내면 아이에게 말을 걸다니 너무 과한 것 아닌가? 유치한 것 아닌가? 성인 자아는 이 세상에 힘겹게 적응하며 사느라 바빠 죽겠는데 무슨 내면 아이와 대화를 한단 말인가? 그런데 내 안의 내면 아이는 미친 듯이 기뻐했다. 내면 아이는 성인 자아에게 이렇게 말을 걸었다. 넌 한 번도 나에게 말을 걸어주지 않았지? 넌 어른이 되어 바삐 살아가느라 하루하루 힘들었겠지. 하지만 난 내가 쳐놓은 마음의 쇠창살 속에 갇혀서 항상 너에게 구조 신호를 보내고 있었어. 오랫동안 누군가 자신을 구해주기를 간절히 기다려온 램프의 요정 지니처럼 마치 너무 오래 기다렸다는 듯이 사막의 불시착한 조종사에게 대뜸 양을 그려달라는 어린 왕자처럼 이제야 너와 이야기할 수 있게 되어서 기뻐. 난 할 말이 너무 많은데 아무도 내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았거든. 내 안의 내면 아이의 첫 번째 외침이었다. 난 그 아이가 그렇게 청산유수처럼 자신의 이야기를 술술 풀어낼 줄은 몰랐다. 한 번도 이름 붙여준 적 없는 내 안의 또 다른 나였다. 아주 묵뚝뚝하고 지극히 현실적인 내 안의 성인 자아는 처음으로 얼떨결에 인사를 했다. 어, 그래, 너구나. 내가 거기 있었구나. 난 내가 아직도 거기 있는지 몰랐어. 난 이제 너무 세상에 찌든 어른이 되어서 미처 널 생각할 겨를이 없었어. 미안하구나. 내가 영원히 사라진 줄로만 알았어. 잘 있었니? 난 어처구니 없는 표정으로 내 안의 내면 아이에게 인사했다. 그랬더니 그 아이는 말했다. 내가 잘 있지 못한데 내가 어떻게 잘 있겠니? 너와 난 원래 하나였으니까. 우선 나에게 이름을 붙여줘. 내면 아이 같은 어려운 단어 말고 그냥 예쁜 이름을 지어서 붙여줘. 내가 한 번도 되어보지 못한 그런 빛나는 존재의 이름을 붙여줘. 내가 한 번도 되어본 적 없는 그런 눈부시게 빛나는 존재라니. 이 되바라진 내면 아이의 거침없는 요구에 나는 화들짝 놀랐지만 그 말이 맞았다. 난 이 아이의 이름을 불러주어야만 이 아이와 제대로 대화를 나눌 수 있을 것만 같았다. 어디서부터 그런 이름이 튀어나온 것일까? 난 얼떨결에 이렇게 대답해버리고 말았다.
그래, 조이. 널 조이라 부를게. 난 조이라는 이름이 예전부터 좋았어. 이름만 들어도 말 그대로 기쁨이 느껴지잖아. 하지만 차마 그 이름이 좋다고 말하지 못했어. 사람들이 나랑 안 어울린다고 할까봐. 난 우울한 사람이니까. 걸핏하면 슬퍼하는 사람이니까. 환하고 경쾌하고 명랑한 조이라는 이름. 그렇게 가볍게 반짝이는 이름은 어울리지 않을 것 같았거든. 어린 왕자 못지않게 아무런 거침없이 사람의 마음에 곧바로 돌직구를 날리는 내 안의 내면 아이. 조이는 까르르 웃으며 잘도 조잘거렸다. 조이, 그 이름 참 좋다. 나도 너에게 기쁨이고 싶어. 하지만 나도 너에게 이름을 불러줘야 우리 둘이 편안하게 이야기를 나눌 수 있지 않을까? 넌 항상 슬프다며? 그럼 넌 밤의 사람인 거야. 밤의 사람, 달밤의 사람, 달밤에 어울리는 사람. 응, 그럼 내 이름은 루나로 하자. 루나, 어디 한번 너의 소원을 말해봐. 루나, 달밤에 어울리는 사람이라니. 완전 마음에 드는데. 예전에는 제발 이 무서운 세상에서 어떻게든 살아남게 해달라고 빌었어. 그리고 한때는 깊이 사랑했지만 이제는 만날 수 없는 사람들이 부디 잘 지내기를 빌었어. 하지만 지금은 그렇게 너무 어려운 소원 말고 너의 이야기를 무진장 솔직하게 쉼없이 들려달라고 빌어볼래. 조이, 너의 이야기를 그냥 마음껏 들려줘. 조이, 입이 아플 때까지 한번 신나게 떠들어봐. 그거야 내가 간절히 원하던 바지. 사실 지금은 그렇게 평생 묵뚝뚝했던 루나, 내가 나에게 말을 걸어준 것만으로도 기뻐. 난 이제 너에게 자꾸만 부탁을 할 거야. 양 한 마리만 그려달라고. 내 별에 두고 온 나만의 새침하고 아름다운 장미 이야기를 들어달라고. 내 소중한 친구 여우를 잃어버린 이야기도. 내가 그렇게 좋아했지만 이제는 까맣게 잊어버린 어린 왕자처럼. 내 안의 내면 아이의 서글픈 고백에 가슴이 저려왔다. 나에게도 나만의 어린 왕자가 있었던 것이다. 내가 한때는 너무나 사랑했던 이야기 속의 어린 왕자. 그 이야기가 도저히 머나먼 나라 프랑스의 비행기 조종사가 쓴 것이라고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그냥 완전히 내 이야기 같았던 그 시절의 나를 영원히 잃어버렸다는 것을.
그제야 내가 미처 다 흘리지 못했던 내면 아이의 눈물을 어렴풋이 이해하기 시작했다. 열네 살의 겨울밤, 일부러 형광등이나 스탠드를 켜지 않고 빨간 난로불에 의지해 바닥에 웅크린 채 어린 왕자를 읽었던 내 안의 내면 아이. 나는 그 아이를 영원히 잃어버릴까봐 그토록 서럽게 울었던 것이다. 입시지옥의 광풍에 휘말려 온갖 입학과 면접과 학업의 스트레스에 찌들어 사람을 사랑하고 헤어지고 아파하는 그 모든 파란만장한 삶의 이야기에 휩쓸려 나는 내 안의 어린 왕자를 잃어버렸다. 나는 그제야 깨달았다. 난로 불빛에 의지해 고요히 나만의 어린 왕자를 어여삐 쓰다듬던 열네 살의 나를 간절히 되찾고 싶다는 것을. 그 후로 나는 가끔 내 안의 내면 아이를 불러 안부를 묻곤 했다. 조이, 있잖아. 사실 난 내가 너무 그리워. 난 어른이 되어 얻은 것보다 잃은 것이 훨씬 많거든. 하지만 난 아무래도 널 되찾을 수 없을 것 같아. 너무 뻔한 어른이 되어버렸거든. 너를 보면 난 한없이 부끄러워져. 이제 지금의 내 모습엔 그 시절 어린 왕자 같은 순수함이 전혀 없어. 내가 돌보고 보살펴야 했던 내 안의 내면 아이. 조이는 한없이 슬픈 표정으로 도리어 나를 걱정했다. 난 내 안에 어쩔 수 없이 갇혀있던 것이지 결코 사라진 게 아니야. 난 항상 너를 향해 힘찬 응원을 보내고 있었는걸. 내가 아무리 대단한 일을 해내도, 어른들만 할 수 있는 멋진 일들을 해내도 내 안에 어린아이는 죽지 않아. 어린 왕자가 지구를 떠났지만 사하라 사막의 어느 모래 언덕 위에서 반짝이는 별로 여전히 살아있는 것처럼. 그 순간 나는 내면 아이가 뭔가 모자란, 덜 자란, 가르침이 필요한 아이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다. 내면 아이는 내가 언젠가는 되찾아야 할 내 안의 소중한 잠재력이며 어린 왕자처럼 해맑고 여리면서도 당차고 사랑스러운 내 안에 가장 환한 빛이었다. 이제야 그 이해할 수 없던 눈물의 의미를 조금씩 이해하기 시작한 것 같았다. 나는 그때 막 어른이 되려 기지개를 펴고 있었다. 내 몸은 더 이상 어린이의 몸이 아니었고 빨리 어른이 되고 싶었다. 사춘기 같은 거추장스러운 통과 의례 따위는 재빨리 건너뛰고 싶었다. 어느 날은 못 견디게 어른이 되고 싶었고 어느 날은 결코 어른 같은 건 되고 싶지 않기도 했다.
어른이 되면 더 이상 내 안의 어린 왕자를 이해하지 못할까봐 두려웠다. 어른이 되면 내 안의 어린 왕자, 내 안에 그토록 아름다운 내면 아이와 끝내 작별할까봐 미치도록 두려웠던 것이다. 아직 충분한 보살핌을 받지 못한 우리 안의 내면 아이는 아직도 우리 마음속 어딘가에서 남몰래 울고 있습니다. 당신 안에는 햇빛 아이와 그림자 아이가 있습니다. 그림자 아이는 어린 시절의 상처 때문에 울고 있고 햇빛 아이는 우리 안에 미처 날개를 펴지 못한 눈부신 잠재력을 가지고 있지요. 햇빛 아이와 그림자 아이는 본래 하나였습니다. 당신 안에서 아직 울고 있을지도 모를 내면 아이에게 별명을 붙여주고 그 아이에게 말을 걸기 시작하면 어떨까요? 언제든지 불러낼 수 있도록 아주 쉽고 친근한 별명을 붙여주면 어떨까요? 사막에서 비행기 사고를 당한 지 여드레째 되는 날이었다. 나는 아껴둔 물을 마지막 한 방울까지 마시면서 상인의 이야기를 들었다. 그랬구나. 나는 어린 왕자에게 말했다. 내 추억 이야기는 정말 아름답구나. 하지만 난 아직도 내 비행기를 못 고쳤고 이제는 마실 물도 없어졌으니 나도 천천히 우물까지 걸어갈 수 있다면 정말 좋겠구나. 내 친구 여우는, 그가 말했다. 얘야, 지금 여우가 문제가 아니란다. 왜? 난 곧 갈증을 견디지 못하고 죽게 될 거야. 그는 내 말을 알아듣지 못하고 이렇게 대답했다. 죽는다 해도 친구가 있다는 건 정말 좋은 거야. 난 여우 친구를 가진 게 정말 좋아. 나는 생각했다. 이 아이는 위험을 알아차리지 못하는구나. 배고픔도 모르고 갈증도 못 느끼나 봐. 햇빛만 약간 있으면 되는 걸까. 그러나 그는 나를 바라보더니 내 생각에 대답하듯 말했다. 나도 목말라. 우물을 찾아보자. 나는 맥이 탁 풀린 몸짓을 해보였다. 이 거대한 사막에서 무작정 물을 찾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소리다. 하지만 우리는 걷기 시작했다. 우리가 몇 시간 동안 말없이 걷고 나니 밤이 찾아왔고 별들이 반짝거리기 시작했다. 심한 갈증 때문에 몸에서 열이 났고 별들은 마치 꿈결처럼 몽롱하게 느껴졌다. 어린 왕자가 한 말들이 기억 속에서 춤을 추고 있었다.
너도 목이 마르니? 내가 물었다. 그는 내 질문에 대답하지 않았다. 물은 가슴에 좋을 수도 있어. 라고 대답할 뿐이었다. 나는 그의 대답을 알아듣지 못했다. 그러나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에게 무얼 물어봐서는 안 된다는 것을 이제 나는 알고 있었다. 그도 피곤했다. 그가 주저앉았다. 나도 그의 곁에 주저앉았다. 잠시 후에 그가 또 말했다. 별들이 아름다운 이유는 보이지 않는 꽃 한 송이를 숨기고 있기 때문이야. 나는 물론이지 라고 대답한 뒤에 아무 말 없이 달빛에 비쳐 주름진 모래 언덕을 바라보았다. 사막은 참 아름답지? 어린 왕자가 말했다. 그리고 그것은 정말 사실이었다. 나도 옛날부터 사막을 좋아했다. 모래 언덕에 앉아 있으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는다. 그러나 그 침묵 속에서 무언가가 조용히 빛난다. 사막이 아름다운 건 어딘가에 우물을 숨기고 있기 때문이야. 어린 왕자가 말했다. 나는 갑자기 모래의 그 신비로운 번쩍거림을 이해하게 되었다. 내가 어린아이였을 때 나는 오래된 집에서 살고 있었다. 전설에 따르면 거기에는 보물이 숨겨져 있다는 것이었다. 물론 그 누구도 그것을 발견해내지 못했다. 어쩌면 찾아보지도 않았을 것이다. 그러나 그것 때문에 그 집은 마치 마법에 걸린 느낌이었다. 내 집은 가슴 깊숙한 곳에 하나의 비밀을 숨기고 있던 것이다. 그래, 나는 어린 왕자에게 말했다. 집이건 별이건 사막이건 그것들을 아름답게 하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이야. 아저씨가 나의 여우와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이라서 좋아. 어린 왕자가 말했다. 어린 왕자가 잠이 들었으므로 나는 그를 품에 안고 길을 걸었다. 가슴이 뭉클했다. 나는 연약한 보물을 안고 걸어가는 것 같았다. 지구상에 그보다 연약한 존재는 없을 것 같았다. 나는 그 창백한 이마와 감긴 눈, 바람에 휘날리는 머리카락을 달빛에 비춰보며 생각했다. 내가 여기 보고 있는 것은 껍질일 뿐이야. 가장 중요한 건 보이지 않는 거야. 그의 반쯤 벌어진 입이 빙그레 미소를 띄었기에 나는 또 생각했다. 이 잠든 어린 왕자가 진정으로 나를 감동시킨 것은 꽃에 대한 그의 진심 때문이야. 장미꽃의 영상이 그가 잠자고 있을 때도 램프의 불꽃처럼 그의 내부에서 빛을 내고 있는 거야. 그러자 그가 더욱 연약해 보였다.
램프를 잘 보호해야지. 바람이 불어 램프가 꺼지면 안 되잖아. 이렇게 걷고 또 걸어 동이 틀 무렵 나는 마침내 우물을 발견했다. 이 장면은 정말 눈부시게 아름답지요. 비행사와 어린 왕자가 마침내 서로를 길들여서 이제 서로에게 꼭 필요한 존재가 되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밤하늘의 별 어딘가에 어린 왕자가 길들인 꽃이 있다는 것을 알고 나니 별이 더욱 아름답게 느껴집니다. 오아시스가 숨어 있기에 사막이 더 아름다운 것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 때문에 세상은 더 아름다워 보입니다. 잠든 어린 왕자의 미소 속에서 비행사는 눈에 보이지 않는 사랑을 발견합니다. 장미에 대한 진심 어린 사랑을요. 비행사는 어린 왕자의 잠든 얼굴 속에서 숨길 수 없는 사랑의 얼굴을 발견한 것이 아닐까요? 당신을 아직도 잠 못 이루게 하는 아픈 기억이 있나요? 그 기억이 당신의 어떤 가능성을 붙잡고 있는 것일까요? 당신의 핵심 트라우마를 기억하는지요? 당신의 삶에서 가장 아팠던 기억들, 그 중에서도 유독 더 아픈 기억이 있다면 그것이 당신의 핵심 트라우마입니다. 그 트라우마를 아무도 볼 수 없는 곳에 적어두세요. 기록하다가 눈물이 나거나 너무 힘들면 잠시 멈추어도 됩니다. 그리고 기운을 다시 차리면 다시 기록해보세요. 핵심 트라우마를 다 적고 나서 그 기록을 일주일에 한 번씩 열어보세요. 그리고 그 핵심 트라우마 중에서 내가 이렇게 했다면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드는 부분들을 적어보세요. 두꺼운 노트가 필요할지도 모릅니다. 넉넉하게 나의 생각을 적어둘 수 있는 노트를 마련하고 되도록 종이와 펜으로 내 손을 움직여 트라우마를 기록하고 그 상처를 지금의 나라면 어떻게 극복하고 싶은지 육 개월 동안 매주 써보세요. 그리고 일 년 후, 이 년 후에도 써보세요. 그렇게 우리는 핵심 트라우마와 대면하고 조금씩 친밀해지고 그리하여 마침내 트라우마를 간직한 채로도 앞으로 조금씩 나아가고 있는 나 자신과 만날 수 있습니다.